네, 오늘은 또 어, 방언에 대한 중요성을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무 방언을 자꾸 어, 소홀히 여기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고 별로 오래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방언은 처음 어, 사도행전 일 장, 일 장 이 장에 임했을 때 주님께서 능력이 너에게 임한다 그랬어요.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려라. 능력이 올, 올 테니 기다려라. 그러면서 그들이 열흘을 기다렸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방언을 아직 받지 않았다면은 열흘 정도를 정말 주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일 가고 하는 게 바쁘죠. 그 사람들은 일도 안 갔어요. 그냥 주님께서 그냥 있으란 대로 있었어요. 오백 명 중에서 백이십 명밖에 뭐 안 남고 기도를 했단 말이죠. 모여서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흘 안에 그들을 받았어요. 저는 어, 학교 다니면서 한 달, 한 달 동안 하나님을 찾았는데 하나님만 찾았어요. 그 학교 다니고 숙제하면서 다른 거는 어, 한, 다른 일을 하나도 안 하고 하나님만 찾았더니 한 달 걸렸어요. 저는 금식도 하면서. 어, 다른 사람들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하루씩 금식을 하면서 내가 그대로 한 대로 시켰더니 그들이 방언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달라고 달라고 달라는 자에게 주님께서 성령을 주시지 아니겠냐? 그렇죠? 그런 말을 하셨죠. 누가복음에. 네, 그러니까 달라고 달라고 정말 내가 그거를 원하는 사람이 받는 겁니다. 그냥 주님의 뜻에, 주님 뜻이면 주시고 아니면은 안 받을래요. 이런, 이런, 이런 태도로 나가면은 이런 태도 때문에 주님 그래 너 그래 별로 원하지 않니? 안 줘. 이렇게, 이렇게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정말 겸손한 태도로 주님이 원하는, 주님이 거, 주님의 은사를 사모하라고 써 있잖아요. 성경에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 너 은사를 사모하라 그랬어. 사모하라. 그러면은 정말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 정말 원합니다. 원합니다. 주님의 것은 다 원합니다. 다 원합니다. 다 원합니다. 왜냐면 능력 없는 그리스도는 정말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들이 따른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들이 귀신을 쫓고, 첫 번째 귀신 쫓고 방언을 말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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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을 들, 들어올리고 손을 얹으면은 그들, 그들이 손을 얹으면 그들이 나으리라. 병자에게 손을 얹으면 난다 그랬죠. 그래서 능력이 나타나는 그리스도인이 진짜 믿음의, 믿음의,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있고, 그들이 정말 성령으로 거듭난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 정말 성령으로 그들이 거듭났냐? 너희가 성령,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정말 능력이 있느냐? 그래서 그거 표현되는 것이 하나가 성령으로 방언을 기도하는 거예요. 방언 기도하는 거. 그 방언은 예전에도 있었고 절대로 멈춰진 것이 없, 없었어요. 항상 방언이 진짜니 아니야 계속해서 시대 시대 시대마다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시대 시대마다 그들이 항상 논쟁거리였어요. 논쟁거리. 왜냐? 사람들이 계속 계속 나타난 거야. 어, 기도했는데 방언 받았어요. 어, 내가 어, 주님과 뭐 금식했는데 방언 받았어요. 뭐 하는데 방언이 터졌어요. 자꾸 자꾸 나타나니까 아니야, 아니야, 맞다, 아니야. 뭐 계속 계속 논쟁을 했어요.
이 사단이 우리가 방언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뭐 백, 백 년, 백오십 년 때 사도행전 때 끝났다라고 자꾸 거짓말을 하는데 절대로 끝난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뭐 루터 교회에서도 어, 방언한 사람이 나오고 뭐 저 뭐야 어, 저 요한 웨슬리 교회에서도 나오고 어, 그 다 천팔백 년대, 천칠백 년대, 천육백 년대 계속해서 뭐, 뭐 카톨릭, 진짜 카톨릭 교회, 그때는 옛날에 카톨릭밖에 없었잖아. 그들이 어디를 갔는데 새 방언이 터지고 뭐, 뭐 그들의 입에서 뭐, 어, 어, 나왔다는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고 계속해서 이게 멈춘 적이 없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거짓말을 믿으시면 안 돼요. 이 멈췄다, 뭐 끝났다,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사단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어, 많은 신학자들도 뭐 터툴리안 같이 이백 년, 삼백 년대 어, 그, 그런 유명한 신학자도 방언이 터졌어요. 그리고 방언을 받았고요. 그죠? 몬타나스 이런 사람들도 뭐 다 그런, 그런 사람들이 항상 성령의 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 이 성령은 어, 성령이 임했을 때 불로 임했다고 했어요. 불같이, 혀가 불같이 임했다고 그랬어요. 이 불, 불 같은, 어, 능력이에요. 이게 불 같은 능력이에요. 이 불이 뭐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에 어, 내가 너에게 불을 던지러 왔는데 제발 그들이 불 좀 붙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붙으면은 우리가 나무예요. 우리가 나무. 성령의 불이 붙기를 원한 거예요. 모세가, 어, 시내산에서, 어, 뭐야? 이 나무를 봤는데 시내산 근처인가? 네, 거기서 나무를 봤는데 나무가 불이 붙었었어요. 그쵸? 근데 불이 그걸 태우진 않고 그냥 불이 그냥 거기 임했었던 거예요. 이 나무가 우리를 나타낸다고 아시죠? 우리가 나무예요. 우리가 나무인데 성령이 불이 붙기를, 붙, 붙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불은 뭐예요? 능력과 열정이에요. 열정과 능력이에요. 그게 성령의 불이란 말이에요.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불같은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 열정이 나에게 임해서 너희가 능력을 받으면은 땅끝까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왜냐? 열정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서-, 예수님께서 아직 가지 말고 넌 능력 받을 때까지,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까지 가지 마라. 그래서 받은 게 뭐예요? 방언 은사예요. 방언 은사. 방언을 하다 보면은 뭐 한 시간 정도 뭐 기도를, 어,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 못 느낄지 모르지만 한 두 시간, 세 시간 넘어갈 때 주님의 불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고, 내가 옛날에, 어, 뭐죠? 우울하고 우울증이나 뭐가 뭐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나서 내가 기분이, 어, 나쁘고 내가 마음이 상했어요. 그죠? 마음이 상하고 상심돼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는데 방언 기도를 그냥 하다가 보니까 어? 어떻게 다시 기가 성령의, 성령이 가득 차게 됐어요. 어, 예를 들어서 에, 뭐 기가 빠졌다 그러면은 어, 풍선이 쫙 내려간 것 같이 우울해지고 답답해지고 어, 어, 뭐 이렇게 뭐 해도 뭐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풍선이 가라앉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신기하게도 예수님이 주신 능력, 방언 기도를 하다 보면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넘어갈 때 보면은 다시 가득 차서 어, 이상하다. 내가 아까 기분이 되게 안 좋았는데 신기하게 기분이 다시 좋아졌네. 어, 분명히 나한테 분명히 누가 상처를 주고 어, 악담하는 말하고 내가, 내가 뭐 죄로 인해서 넘어졌다 해서 기분이 나빠 있었는데 이상하게 방언기도 세 시간, 네 시간 하고 나니까 우와, 하나님도 찬양할 수 있게 되고 이런 나쁜 생각들이 다 떠나가요. 심지어 병도 떠나가요. 왜냐면 마귀가 떠나가요. 왜냐면 불을 계속 지피니까. 그쵸? 방언을 계속해서 불이 계속 지펴집니다. 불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방언이 이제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어, 뜨거운 걸로 느껴질 수 있고, 어, 자간 내가 갑자기 기뻐지고 내가 갑자기 환해지고 내가 갑자기 평온이 임하고 어, 이 마귀가 떠나가요. 불 같아서 마귀가 뜨거워가지고 떠나가는 거예요. 솔직히 뜨거워서 떠나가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몰라요. 그래서 이 방언 기도를 잃어버리지 마라. 기도 좀 해라. 제발 너희는 집중해서 깨어서 기도해라. 근데 안 하는 거예요, 사람들. 이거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방언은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물론 주님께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해야 되지만 정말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내가, 내가 샬라샬라 해서 뭐해? 이거 도대체 이거 해서 뭐해? 이런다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령의 은사를 신뢰하지 않는 것, 성령을 신뢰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쓰레기 같은 은사를 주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거, 아주 제일 좋은 거를 먼저 주는데 제일 좋은 게 준 게 뭐야? 방언 은사를 줬다는 거예요. 그들이 능력을 받을 때 방언 은사를 받았다는 거예요. 왜 방언을 받을까? 성령 충만하라고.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지혜를 받을 수 있고 지식을 받을 수 있고 주님의 능력 같은 모든 것들이 옵니다. 주님의 뜻대로 또 기도를 하는 거예요. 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정말 어, 성령이 너희, 너희가 뭐 기도할지 모를 때 성령이 너에게 어, 가-, 간구하고 너에게, 너에게, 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는 성령께서 그의 뜻대로 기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말이죠. 어, interceding 하는 거예요. 네? 중보 기도를 해준다 그랬어요. 중보를 대신 해준다. 우리가 기도할 줄 모르잖아요. 도대체 어, 그 사람이 어, 예를 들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뭘 기도해 줄지 몰라요. 방언으로 그 사람을 기도해 주면서 하나님 이 방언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하면서 기도를 하면 그 사람들 위해서 그 사람이 내가 모르는 그 사람의 상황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 사람이 정확히 필요한 것도 모르겠고 나도 모르겠으니까 그들을 위해서 방언 기도해 주면 그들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주님께서 그들을 그, 그 사정을 아시니. 그렇죠? 내가 몰라도 방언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어, 나의 자신을 어, 세운다 그랬어요. 나의 자신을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어, 이 절과 사 절에 보면은 방언을 기도하면은 그 나, 나, 나를 세운다 그랬어요. 예언을 하는 사람은 교회를 세우지만 어, 방언하는 사람은 나를 세운다. 세운다는 것은 이 영어로 이제 building up이라고 그래요. building up. 뭘 건물을 세우는 거예요. 건물에다가 예를 들어서 주춧돌, 예수님 주춧돌이 있으면은 그 위에다가 벽돌과 벽돌을 쌓아서 이걸 완전케 한다는 거예요. 집이 있으면 집을 완전케 한다는 것 뜻입니다. 그래서 나를 완전케 하는 것은 방언 기도를 기도할 때 나를 완전케 해서 세우는 겁니다. 유다서 일 장 십구 절에도 써있죠. 방언 기도 너도 어, 거, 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그랬어요. 자신을 세운다. 아까 그 나를 building up 하는 거예요. 나를 이 집처럼 쌓아 올린다는 거예요. 완벽해지기 위해서. 방언으로 성령으로 무시로 깨어 기도하며 그랬어요. 항상 기도하라. 그쵸? 너희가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그, 그랬잖아요. 네? 예수님께서도 깨어서 기도하라 그러고, 저기, 어, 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십칠 거기도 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어떻게 쉬지 말? 방언으로 기도하란 말이에요. 성령으로 기도하라. 함께 하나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마음을 퀄리티 시간을 주시면, 주면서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라는 말이에요. 아멘. 네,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은 내가 언젠가 갑자기 내가 답답했던 마음이 풀리고 내가 용감하지 못했는데 옛날에 용감하지 못한 방언 기도를 하루 종일 하니까 어, 용감해지고 담대해지고 아, 아, 믿음이 생겨서 기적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아까 믿음이 생긴다. 유다서 십구 절에 예? 믿음이 너의 거룩한 믿음이 세워진다는 거예요. 너희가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능력이. 옛날엔 믿음이 없어서 내가 기적을 받지 못했어요. 아, 뭘 받아야 되는데 주님에게 믿음이 없어요. 뭘 받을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받아요? 못 받죠. 믿음이 있어야지 받는데. 믿는 대로 행해준다 그랬는데 네가 믿음이 없어? 그럼 방언 기도를 하란 말이에요. 방언 기도하면은 믿음이 생겨가지고 그냥 하나님이 믿음이 다운로드 돼가지고 생긴 다음에 와, 하나님 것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나에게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건데 이걸 왜 안 하냐 이 말이에요. 왜 안 하냐 이 말이에요. 하다 보면은 알게 돼요. 하루에 두 시간 이상은 해야죠. 네, 적어도 두 시간 이상은 해야죠. 왜냐, 한 시간 제가 해봤어요. 저도 한 시간 하면은 사단 공격, 저 같은 사람은 그냥 사단 공격 막 공격당해가지고 뼈도 못 추립니다. 뼈도 정말 못 추려. 뭐 나쁜 일들이 막 일어나요. 그러나 두 시간 넘기고 세 시간, 네 시간 하다 보면 마음 편안해지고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성령이 함께 하신 거, 동행하신 걸 느끼게 됩니다.
이거 알게 돼요. 성령의 임재가 임해요. 하나님과 함께. 그러면서 하나님 경배하게 되고 주님 사랑하게 되고 몰랐던 걸 깨닫게 돼요. 성경을 읽어보면 오, 이런 게 있었네. 어, 저런 게 있었네. 와, 이런 깨닫지 못한 것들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게 된단 말이에요. 깨달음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충 기도 안 하고 한 시간 삼십 분, 아, 삼십 분만 기도하고 이렇게 성경 읽어보면 몰라요. 잘 몰라요. 이거 읽어봐도 뭐 딴 생각 나고, 그렇죠? 집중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령으로 기도하면은 오 분 읽어도 우와, 한 시간 읽은 것처럼, 네? 깨달음이 오기 때문에 그냥 막 열리는 거야. 막 열려. 성경이 그냥 막 열려요, 나한테. 그래서 주님의 명성이 임하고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쵸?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뭘 선택을 뭘 해야 되는데 이 일을 할까 저 일을 할까 모르겠어요. 그렇죠? 하나님 뜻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주님, 저 이 일들을 놓고 기도한다 하면서 성령으로 막 기도를 해요. 그러면은 마음의 감동이 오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감동, 막 한 시간 넘어가야죠. 또 뭐 몇 시간 기도하는데 어? 하나님 뜻은 이거 같아. 내가 설교하기 전에도 주님께 물어보면서 기도를, 방언 기도를 합니다. 하는 게 없어요. 방언 기도라는 거. 주님, 주님 말씀 주세요. 말씀 주세요 하면 주님을 붙잡고 막 방언을 그냥 큰 소리로 그냥, 아, 그냥 정열적으로 막 합니다. 막 하고 있으면은 한 세네 시간 될 때 정도, 어, 주님의 생각이 갑자기 임해요. 아, 이거구나. 아, 주님 원하시는 건 이거구나. 이게 깨달음이 옵니다. 아, 그럼 이거 가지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주님께 받은 걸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저도 사람입니다. 저도, 저도 피곤하고, 저도 힘들고, 저도, 저도 해, 나도 붙잡아야 돼요. 나도 예수님을 붙잡아요. 붙잡아. 야곱이 예수님을 붙잡은 것처럼 붙잡아 기도를 합니다. 넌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크고, 어, 신기한 걸 보여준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것 그대로 하는 겁니다. 순종을 하다 보면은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되고 알게 되는 겁니다. 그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잖아요. 주님과 동행하게 될 수 있잖아요. 주님과 만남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기도 대충 하지 열심히 온 마음 다해서 온 힘 다해서 기도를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방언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 방언 기도 정말 소중한 은사예요. 열심히 사용해요. 매일 사용하세요. 매일 사용하세요. 기분 나빠도 기분대로 따라가지 말고 그냥 기도, 기도하세요. 내가 죄를 많이 졌습니까? 내가 많은 죄악에 빠졌으면 성령으로 기도를 하세요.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그날 일어나게 됩니다. 어, 주님께서는 다시 나에게 와라, 다시 나에게 와라. 주님께서 음성을 주십니다. 너는 그냥 나에게 와라, 와라. 아담아, 이브야, 네가 죄를 졌니? 나에게 와라. 숨지 말고 나에게 와라, 나에게 와라. 방언 기도를만 해라. 어? 마음을 머리를 쓸 필요도 없잖아요. 머리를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방언기도, 아, 오늘 기분 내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 이렇게 그때 방언기도 와라카라 산다라샤 하다 보면은 한 삼십 분 하다 보면 어?
갑자기 일어나게 되고 갑자기 무릎 꿇게 되고 갑자기 회개하게 되고 갑자기 내가 변하게 됩니다. 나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나, 내가, 내가 정말 주님과 이, 이 만남 중에서 내가 주님 이 십 년 동안 어, 이렇게 죄진 적도 많죠, 정말. 그러나 그때마다 내가 바로바로 그날 일어설 수 있던 이유는 방언 기도를 해서 일어났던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방언 기도를 했더니 일어난 거예요. 방언 기도를 했더니 주님의 생각을 주신 거예요. 방언 기도를 했더니 담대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멘. 내가 뭐, 또 뭐 슈퍼맨이니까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니까 주님의 은혜로 된 건데 주님의 은혜를 주실 때 성령으로 방언 기도를 했더니 은혜를 주신 겁니다. 아멘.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정말 해보세요. 해보시는 분은 아십니다. 해보는 사람은 깨달음이 오고 그들은 행함이 있기 때문에 열매가 있어요. 행하지 않으면은 열매가 없어요. 모르겠어요? 모르죠. 안 해봤는데 어떻게 알아요? 한번 붙잡고 정말 하루 종일 방언도 해, 하루 종일 해보시는 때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네, 그러면은 네, 축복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드립니다. 아멘.